아, 이게, 이, 이건 무조건 영이라는 거 알아. 그럼 얘는 영, n에다가 영부터 일, 이, 삼을 대입한 거야. 그럼 n이 영일 때부터 해보는 거지. 여기다 영 대입하면 어떻게 돼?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러면 fx dx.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영부터 일까지네. 영부터 일까지. 이해가? 음. 이엑스야. 이엑스. 그럼 요건 계산할 수 있잖아. 이건 뭔지 몰라도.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은 얼마가 되니? x제곱이 되겠지. 이거 적분해주면. 영부터 일까지. 그지? 그럼 일 집어넣으면 일 빼기 영이니까 아, 일이라는 뜻이야. 그지? 그래서 뭘 찾은 거야? integral 영부터 삼까지가 일이라는 걸 찾은 거지. 그지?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fx dx가 일이라는 걸 찾아놓은 거야. 요번에는 이제 일 대입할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돼? 일부터 사까지 fx dx가 되겠네. 그지? 이렇게. 그럼 얘는 뭐가 돼? 일부터 이까지가 되겠지. 일 집어넣을 거니까. 그지? 그러면 얘는 이엑스야. 근데 얘는 적분해주면 뭐가 돼? x제곱이 되겠네. 그지? x제곱. 그럼 얘는 일부터 이까지야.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이 된다. 그지? 이해가나? 그래서 integral 일부터 사까지 fx dx가 삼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이 집어넣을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이부터 오까지가 되고 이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얘는 이부터 삼까지가 되겠지. 그지? 그럼 여기도 이하고 삼 쓰면 되겠네. 그지? 구에서 사 빼니까 오야. integral 이부터 오까지 fx dx가 오라는 뜻이야. 자, 여기다가 이제 삼 집어넣을 거야. 삼 집어넣으면 얘는 육이 되겠지. 여기는 삼부터 사까지가 되는 거야. 이 자리도 삼, 사다 이런 뜻이 되잖아. 그지? 근데 이걸 왜 계속해? 어, 팔부터 구까지니까 구는 나와야 된단 말이야. 우리가. 자, 십육에서 구 빼면 얼마야? 칠이네. 그지? 칠. integral 삼부터 육까지 fx dx가 칠이다. 어? 이건 뭐 사부터 칠까지 fx dx가 뭐가 나오겠니? 느낌상 구 나오겠다. 일, 삼, 오, 칠, 구 뭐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야. 해보는 거야. 자, 여기다가 오하고 사, 이십오 빼기 십육. 어, 구 나오네. 그지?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얘가 오부터 팔까지는 뭐가 나오겠어? fx dx는 십일이 나오겠지? 그러면 육부터 구까지 fx dx는 뭐가 나오겠어? 십삼이 나온다. 이런 느낌. 그지? 그럼 이제 구까지라는 값이 표현이 됐으니까 이제 이렇게 놓고 얘를 보, 이걸 갖고서, 이걸 갖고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팔부터 구까지. 자, 여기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이게 다시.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됐어. 자, 영부터 이까지가 얼마야? 영부터 이까지가 영이야, 여기는. 그지? 영. 근데 영부터 삼까지가 일이야. 근데 여기가 다 영이었으니까 여기가 일이란 뜻이네. 그지? 얘가? 왜? 영부터 이까지가 영이었으니까 이부터 삼까지는 일이란 뜻 아니야. 그지? 그리고 일부터 사까지가 삼이야. 일부터 사까지가. 일부터 사까지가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삼이란 얘기는 요놈하고 요놈 더한 게 얼마란 뜻이야? 요놈하고 요놈 더한 게 이라는 뜻이네. 그지? 이해가? 삼, 이 전체가 삼이 나와야 되는데 왜 일이니까? 요놈하고 요놈 더한 게 이가 돼야 돼. 이. 이렇게. 자, 그리고 이부터 오까지. 그럼 이부터 오까지 여기 가는데 오야. 근데 얘하고 요, 요 값이 얼마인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 지금. 그지? 그럼 그걸 어떻게 계산해야 되겠어? 응? 얘가 어떻게 계산하면 잘 계산이 되겠니? 자, 여기서 여기 있는 걸 갖고 응용을 좀 해봅시다. 음, 자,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요 놈을 따로 보자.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하고 이부터 오까지 하고 오부터 팔까지가 있네. 이렇게 연결이 되도록. 그지? 그럼 얘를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영부터 팔까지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얘가 이 이어지고 오 이어지니까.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얘를 더한 값이 십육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지. 얘가 음, 영부터 팔까지가. 근데 나는 구를 알고 싶으니까 영부터 삼까지 이놈하고 이놈하고 삼부터 육까지 이놈하고 육부터 구까지 이놈을 쓸 거야. 그리고 삼부터 육까지, 육부터 구까지. 그럼 얘는 영부터 구까지 이런 뜻이 되겠네. 그지? 그러면 얘가 팔이니까 여기다 팔 더하면 이십일이네, 이 값이. 그지? 근데 얘를 어떻게 쓸 수 있겠어? 아, 이렇게 쓰면 돼. 영부터 구까지의 값에서 영부터 팔까지의 값을 빼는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되겠어? 팔부터 구까지의 값만 남겠네. 그지? 아, 그러니까 이 값에서 이 값을 빼란 얘기네. 그지? 아, 그럼 정답이 뭐가 돼? 오가 된다. 이런 뜻이다.
자, 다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구야. 이만큼의 값이 이십일이었단 말이야. 근데 얘는 누구야? 영부터 팔까지야. 얘가 십육이야. 그럼 팔부터 구까지가 여기서 남는데 여기 오겠지, 뭐 당연히. 그지? 그러니까 구가 나올 때까지 우선은 다 써야 돼. 알았지? 근데 규칙이 나오잖아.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렇게 계산한다는 거 알아놔야 돼. 음. 자.